오야지! 말을 건다가 여, 이 정도 거리밖에 안 돼? 에? <laughs> 아빠 삐졌어? 아빠! 아빠! 말 걸기 왜 안 되지? 아, 여기네. 오야, 씨, 깜짝이야. <laughs> 뭐야, 선풍배기? 횡단 배고, 좌우 배고, 점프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멀리서 찌르기 공격이 하나 있고요. 근데 의부의 염원이 담긴 게 나를 죽이는 게 의부의 염원이야? 공격이 엄청 빠른데? 공격 장난 아니게 빠른데? 연타가 너무 빠른데? 역시 삼 년 전이면 아버지도 팔팔할 때라 그런가? 아, 하루 종일 패륜만 저지. <laughs> 이번엔 대사도 없이 바로 시작입니까? 우와, 뭐야? 대시 두 번에? 우와! 아빠 이상해. 얘 내 아빠 아니야. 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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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보고 있다면 항상 답을 알려줘. 아! 아, 늦었어, 늦었어. 그러면은 뭐야, 뭐라는 걸까? 해석을 돌려볼까요? 내가 본인 생일을 훔쳤다네요. 그 다음에 본인도 저한테서 훔쳤다네요. 예? 여러분들의 생일을 다 압사해버리겠어요. 아! 아! 어... 아, 뭐야? 아, 쉣! 아! 아. 에헤, 참. 이게 패링을 하고 나서 폭약 어깨 땅땅 하고 나서 막아보라고요? 알겠습니다. 오, 근데 이걸 익숙하게 만드는데 좀 걸리겠는데요? 아, 나 잠깐만. 와, 문을 없애는 게 옳았어. 그렇다면 이렇게 오야지랑 안 싸웠을 텐데. <laughs> 그럼 에마랑 싸웠겠지? 엥? 아, 칼 길이 안 닿는 거 봐. 와. 오야지! 아, 아니 이게, 아, 잘 좀 해봐. 아빠한테 배운 간파하기야. 아들 잘 컸지? 아이고야, 씨. 잠깐만 있어봐. 한번 인챈트 해보고 가볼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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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갔는데 도착했는데 끝나는 거 아니야? 팔이 기니까 시원시원하네. 아야, 아까 초반에 그거 하고 와서 그런가 보다. 아우, 드디어 일 패 끝났다. 어, 뭐야, 올빼미 진짜 올빼미야! 진짜 올빼미였어! 끼룩끼룩! 야, 끼룩끼룩이 아니잖아, 올빼미는. 아니, 올빼미 괜찮아, 이거? 가스키! 가스키야! 아니, 진짜 올빼미가 나오네? 나는 없나? 나는 늑대인데. 늑대 좀 못 부리나? 어? <laughs> 찌르기 덕분에 한결 수월하네요. 패턴 하나를 익혀버려가지고. 아야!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. 아! 아, 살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 컸어. 저것도 불사조도 그 가드불가 취급으로 나오는구나. 아, 불사조 하단이에요? 아, 점프해야 되는구나. 어, 쉽게 간파하죠, 이제. 간파하기. 간파하기. 아니구나. 일 타이밍! 됐다! 오야지! 죽으십시오! 아, 이번 건 너무 딱딱 다 들어맞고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다, 이번 거. 진짜로. 아이고, 아버지. 어떻게 다음 회차에는 제가 살려드릴게요. 시집 간다고요? <laughs> 뭐야, 이거. 잉태는 길조이다. 시집을 간 모습이. 진짜 시집 가네. 크고 거대한 분한테 시집 간다고? 아, 설마 뱀? 이게 뭐야? 어!
아니야.
이게 뭐야? 와, 이거 뭐야. 아니, 근데 저 가운데 뿔뚝 솟아있는 건 수컷임을 입증하는 건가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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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새신랑이 왜 이렇게 기력이 새야? 이래갖고 힘 좀 쓰겄어? 여기 어디요? 알고 보니까 카카오택시였네요. 입장료가 비싸다고요? 나 일 원밖에 없는데? <laughs> 쉣! 입장료가 비싸다는 게 이 뜻이었군요. 아니, 파겟은 여기서 만나네? 삼 패까지 있네. 와, 나 미쳐불겄다, 미쳐불겄어. 일단 초반에 패턴 좀 볼 겸, 어, 넘어지는 연출까지 있어? 근데 이거 왜 날아다니게 해놨지? 무빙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? 그런 거 치고는 좀 이상하지 않나? 다들 알려주시니까 제가 그나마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냥, 그냥 맨 땅에 꼬라박았으면 여태까지. 오! 사풀, 사풀, 사풀. 사풀, 사풀. 야, 야, 이건 아니지. 로바토. 아, 나 이런 거 싫어해. 나 이런 거 싫어해. 나 이런 거 싫어해. 가드 잘하면 넘길 수 있다고요? 뭐야? 아, 나무로 스킵할 수 있군요. 따세이야, 따타이야, 따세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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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이야. <laughs> 하하, 신난다. 얘 공격이 좀 느려. 많이 느려. 약간 엇박이야. 이때부터 프롬은 엇박에 환장한 건가? 그래서 엘든링에서 그 난리를. 뭔가 소울류 시리즈에는 그렇게 엇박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. 됐다. 두 번째까지. 한 패는 뭐야?
안녕하세요.
아씨. 아이, 개나 소나 다 지네 한 마리씩 몰고 다니네.
아? 아니 잠깐만, 지네가 이걸 맞고도 뒤척이질 않는데? 괜찮아 이거? 나 이거 모르겠어. 쌀먹 해야겠다, 쌀먹. 아, 하단 왜 그러니? 자, 쌀먹도 끝났으면 떡먹 갑니다. <laughs> 떡먹 좋아요. 겁나 아깝지만 아이고야, 씨, 또 없나? 아, 키가 부족한 자는 남은 체간 회복만 하는 거예요? 아, 아, 뭐 없나 어디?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이걸로 갑시다. 마지막 try다. 죽어 이씨. 지네 이 더러운 새끼. 어쨌든 역사는 승자에 의해 써지는 법. 갖고 있는 거 다 쏟아 부어갖고 성공했네요. <laughs> 뭐냐? <laughs> 너무 당황해서 한마디도 하지 못했다. 노인은 뭐야? 그러니까 피통은 엄청 깎이던데 노인 이렇게 뜨면은? 아니야, 죽으세요예요? 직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네? 아, 칼 짚고 걸어가는구나 노인 당하면. <laughs> 웃기네 노인. <laughs> 아, 아이고. 아니 참네, 이거 한 방이네. 아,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
One hour later.
나중에 우와! 저 거대 잉어가 있는 이 연못에 지금 나보고 들어가라고?
Two hours later.
이게 뭐야? <laughs> 춤추는 거 다 같이 보는 거야? 아! 하! 와, 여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. 물에 빠지면 죽나? 안 죽네? 근데 딱 봐도 잉어킹이 오겠지. 오, 새끼 저거 뭐야? 와, 쟤 뭐야? <laughs> 뭐 이렇게, 이렇게 죽었으니까 그럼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.